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태산 대종사님의 대각과 원불교의 개교를 경축하는 대각 개교절. 지금부터 4월의 넷째 주 매거진원을 시작하겠습니다.
대각 개교절을 경축하는 15번째 아하데이 나눔 축제가 익산시 중앙체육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은혜를 확산하기 위한 보은 상생의 축제, 아하데이 나눔 축제는 희귀 난치성 질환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을 돕고 익산 시민들과 함께 소태산 대종사님의 대각의 기쁨을 나누는 자리였습니다. 특히 21일 개장식에서는 원불교 중앙교구 교도들의 정성을 모은 희망 거북이 저금통과 은혜의 쌀 500포대를 희귀 난치성 질환 환자들을 위해 쓰이도록 익산시에 전달했으며 이 같은 활동은 지난 4년간 이어져 총 5천여만 원의 후원금이 전달되었고 62명의 희귀 질환 환자들이 치료를 받았습니다. 개장식 자리에는 아하데이 제전위원장인 중앙교구 안인석 교구장을 비롯해 삼동청소년회 양재호 이사장, 아하데이 조직위원회 김원효 위원장 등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나눔에 동참하며 원불교 대각개교절을 축하했습니다. 아하데이 제전위원장 안인석 교구장은 세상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즐기는 가르침이 있어야 한다는 지극히 평범한 사실에 부응하는 축제가 아하데이라고 말하며 아하데이 나눔축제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올해 아하데이 나눔축제는 50여 개의 나눔 체험 부스와 공연마당, 나눔마당, 먹거리마당, 상설마당이 조화를 이루도록 했으며 특히 원음방송이 공개방송으로 진행한 아하 청소년 콘서트에서는 오마이걸, 더 이스트라이트 등의 정상급 아이돌 그룹이 출연해 1000여 명의 익산 시민과 대각의 기쁨을 함께했습니다. 또한 올해 처음 시행된 제1회 이장통장 가요제, 어르신과 장애인을 위한 큰 잔치를 비롯해 다양한 연령과 계층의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폭을 넓혔다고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올해로 15회를 맞이한 아하데이 나눔축제는 제1건설, 원광대학교, 원광대병원, 원광효도마을의 후원과 원음방송의 공개방송 협조로 이루어졌으며 대각국수 만그릇 나눔, 익산 시내 곳곳에서 진행된 대각떡 나눔, 어르신 초청 효도관광 등 다채로운 행사로 원불교 대각개교절을 알리고 함께 축하했습니다. 대각의 빛, 일상을 깨우다라는 주제로 원기 103년 법등축제가 열렸습니다. 또한 소태산 영화제와 신용동 예술난장과 같이 대각개교절을 경축하는 다채로운 행사가 일주일간 익산중앙총부에서 진행됐습니다. 4월 21일부터 28일까지 진행된 대각개교절 법등축제는 소태산 영화제의 개막식을 시작으로 문을 열었고, 소태산 영화제의 개막식에 참석한 한은숙 교정원장은 이 영화제는 우리 시대의 절실한 과제인 생명과 소통을 주제로 20명의 영상감독들의 재능 기부로 이루어졌다고 소개하고, 영화제에 참여한 모든 이들의 마음에도 생명과 소통이 각인돼 일상생활의 변화로 이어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원불교 문화사회부와 원광대학교 원불교 사상연구원에서 주관한 소태산 영화제에는 총 27편의 영상작품이 출품됐으며 원불교 11제자의 증언을 비롯해 4300km 한 걸음 나에게로, 엄마의 공방, 메콩강에는 악어가 산다와 같은 작품들이 상영됐습니다. 한편 익산성지 성탑과 대각전, 영모전 광장에서 진행된 법등축제는 대각의 길, 빛의 길, 정신수양, 마음이 고요히 머무는 길, 사리연구, 마음 보는 길, 작업취사, 마음 쓰는 길로 구분된 순례길로 구성됐으며 소태산 대종사의 십상과 일원상이 전시됐습니다. 그리고 21일과 22일에는 상설 전시체험 프로그램과 신용동 예술난장이 열렸습니다. 익산총부 곳곳에 설치된 상설 전시장에서는 익산성지를 드론으로 탐험하는 체험과 일원상 와플 만들기, 법문 캘리그라피 쓰기, 대종사님 보석 십자수 만들기 등의 체험 프로그램이 관람객들에게 제공됐고, 올해 처음 기획된 신용동 예술난장에는 각 교단과 기관단체가 참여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일상생활의 예술품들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체험 프로그램은 대각체험 VR과 사막병진 MR이었습니다. 대각체험 VR은 소태산 대종사님의 구도의 과정과 대각의 과정을 체험할 수 있는 가상현실 프로그램이었고, 사막병진 MR은 익산성지 성탑 주변에서 홀로렌즈를 통해 교리를 공부할 수 있는 증강현실 체험활동이었습니다. 체험 프로그램을 제작한 이도하 교무는 기록과 측정을 통해 새로운 공부법이 가능해진다고 말하고, 미래지향적인 과학기술을 통해 교법을 활용하는 세상이 가까워질 것이라고 기획 의도를 밝혔습니다.
국방부와 원불교, 기독교, 천주교, 불교의 군종 지도자들이 서북 도서지역 부대를 방문해 장병들을 위문했습니다. 군종 지도자들이 방문한 서북 도서지역 부대는 서해 최전방 부대인 해병 유교단과 연평부대입니다. 현재 군종장교가 편성돼 있는 대한민국 4대 종단은 원불교, 기독교, 천주교, 불교이며 각 종단은 군종장교와 군종사관 후보생을 선발할 때 각 종교의 성직자를 국방부에 추천할 수 있고 군 종교시설을 건립해 장병들의 정신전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종교 활동을 실시하고 있으며 종교 행사에 참여하는 장병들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4개 종교 군종 지도자들은 장병들이 희망을 갖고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합동으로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국방부는 이번 위문 행사로 장병들의 사기가 진작되는 가시적인 성과가 있는 것으로 평가하고 군종 지도자들의 격오지 부대 위문 방문을 확대할 계획입니다.